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는 이유는 2달하고 3주를 병원에서 입원을 하고 있었어요. 썰 풀면서 메이크업을 하고 싶었거든요. 저도 너무 재밌는 썰을 풀어드리고 싶은데 너무 재밌는 썰이 없다 이 말이죠. 근데 이제 교통사고를 당함으로써 <laughs> 교통사고 썰을 풀어드릴 수 있게 되었다. Let's go! 화장을 퇴원하고서 4번째 하는 거란 말이에요. 화장하는 법을 약간 뭔가 까먹은 건 아닌데 약간 손이 뭔가 기억을 잘 못해요. 그래도 지금 4번째라서 좀 괜찮게 할 수 있다 요런 말씀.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포함 4명 이렇게 해가지고 인증사진을 찍고 저녁밥을 먹었어요. 근데 저녁밥을 먹고 나니까 한 거의 밤 10시였단 말이죠. 이제 사거리가 있었어요. 사거리가. 근데 저 혼자 집 방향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은 횡단보도를 하나 건너고 제가 보이는 시야에서 이렇게 건넌 다음에 또 반대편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날 눈이 너무 많이 온 거예요. 눈이 진짜 역대 최고로 온 정도는 아니지만 아무튼 진짜 많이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집에 어떻게 가지? 왜냐면 집이랑 꽤 거리가 있는 곳이어가지고 아, 집에 어떻게 갈까? 약간 고민을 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잠깐 쭈그려서 앉았어요. 저는 여기 서 있었단 말이죠. 친구들은 여기 횡단보도를 하나 건너서 여기 있는데 이제 여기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기다리는 중이었어요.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차가 여기서 이렇게. 근데 차가 저 있는 쪽으로 이렇게 온 거예요. 이렇게. 애들이 여기 있고 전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차가 이렇게 온 거예요. 근데 이제 벽이 이렇게 있으면 차가 이렇게 와가지고 제가 여기 사이에 찌부가 돼가지고 우당탕탕탕탕 차에 치인 게 처음이었어요. 처음. 그래가지고 차에 치이고 나서 아니 이게 아픈 게 아니라 너무 당황스럽고 너무 어이가 없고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와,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지금 이거 실화라고? 약간 이런 생각? 아, 심지어 차가 조그만 차도 아니고 스타리아였어요. 스타리아. 약간 패대기 쳐진 다음에 약간 이렇게 쭈그려 앉았어요. 그때. 이렇게 쭈그려 앉고서 애들 있는 쪽을 막 아 이러면서 막 아 잠깐만. 애들 있는 쪽을 막 이렇게 쳐다봤어요. 막 이렇게. 근데 애들이 약간 보이는 것 같으면서 안 보이는 거예요. 왜 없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냐면 제가 그렇게 막 소리도 내고 막 사고가 났으면 소리가 크게 났을 거잖아요. 근데 애들이 안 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래가지고 아, 애들 건너서 갔나 보다. 건너서 버스 타고 갔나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laughs> 누가 사고 난 걸 알았대요. 네, 누가 사고 났나 보다. 안타깝다 하고서 이제 버스가 와가지고 갔다는 거예요. 그게 저일 줄 몰랐대요. 근데 아무튼 애들이 있길 바랬는데 없으니까 너무 뭔가 서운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때 뭔가 아 얘들아 너네가 같이라도 있었으면, 그러니까 같이 치이자는 게 아니라 <laughs> 보고 와줬으면 내가 좀 괜찮았을 텐데 약간 이런 느낌? 이제 거기 차주분들이 그 남자분이랑 여자분이 계셨는데 남자분이 아마도 그 구급차를 부르시고 오토바이 타고 지나가시던 분도 갑자기 막 멈추셔가지고 저는 처음에 그 오토바이 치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전 못 보고 치였으니까. 근데 그분은 그냥 약간 뭔 일 났나 보다 하고서 잠깐 멈추신 거였고 구급차가 와서 아 화장 좀 하자. 그리고 구급차를 타는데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그냥 너무 웃긴 거예요. 너무 내가 드라마 속 여주인공까지는 아니어도 아무튼 드라마 속 인물 같고 그냥 너무 와 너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제 실감이 안 나. 너무 꿈 같아. 이제 들것으로 저를 이렇게 들어서 제가 구급차에 타는데 <laughs> 제가 이러면서 구급차를 탔어요. 진짜로. 근데 구급대원분들 약간 노관심. 그냥 아 미쳤구나 애가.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구급차를 타고 가는데 구급차를 제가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몇 번이나 타겠어요. 구급차 탔다 뭔가 이거를 약간 남기고 싶은 거예요. 나중에 보면은 뭔가 재밌잖아요. 제가 왜냐면 이렇게 썰 푸는 것처럼. 그리고 옆에 분이 계셨는데 그냥 뭔가 구급대원이랑 말할 일이 이제 앞으로 많이 없으니까 그래서인지 그분이랑 너무 대화를 하고 싶은 거예요. <laughs> 이제 미친 것 같죠? 약간. 사실은 그때 조금 아픈 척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병원에 도착해서도 너무 막 웃겨가지고 계속 웃다가 막 생각해보니까 너무 슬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흐르다가도 갑자기 너무 웃겨. <laughs> 이제 엄마가 왔는데 병원에 제가 너무 웃고 있으니까 엄마가 이제 제가 괜찮은 줄 안 거예요. 그러니까 아 얘가 별로 안 다쳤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음 날이 바로 설 연휴였어요. 설 연휴 시작. 새벽 4시에 출발해서 경주를 가는 상황이었거든요, 원래. 선생님한테 이제 경주를 가야 되니까 저 검사해보고서 이상 없으면 바로 집 갈 수 있는 건가요? 이렇게 여쭤봤거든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네 그러면 바로 퇴원 가능하세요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경주 월드 갈 수 있겠다. 경주 월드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이제 막 검사 여러 가지 검사를 받는데 검사 결과를 말씀해 주신 거죠? 조용히 해.
쇄골과 꼬리뼈, 골반, 골절이십니다.
그냥 그대로 입원행. 8주 진단을 내리신 거예요.
쇄골은 부러졌긴 한데 약간 어긋나가지고 뭐 그냥 팔자붕대 같은 거 막 하고 있었고, 그 낫게 하는 방법이 그냥 누워있으라는 거예요. 누워만 있어야 돼요. 근데 누워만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아파서 움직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밥도 막 누워서 먹으라는 거예요. 밥을 이렇게 먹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소변줄을 달라는 거예요. 기저귀를 차래요. 너무 아파가지고 그냥 도저히 화장실에 가서 볼일을 보고 이럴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진짜 도저히 그 기저귀 싸는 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기저귀를 차고는 있었어요. 근데 진짜 못하겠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만큼 싸는데 이만한 기저귀 어떻게 버텨? 그리고 소변줄은 감염? 뭐 아무튼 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너무 아픈데 뭐 휠체어로 옮겨가서 휠체어를 타고 그 방 안에 있는 화장실에 가가지고 하고 손을 씻고 다시 옮겨 앉아서 와가지고 침대로 옮겨 앉았어요. 그 과정이 진짜 너무 아팠어요. 가장 가장 힘든 기억이에요. 아, 눈물 날 것 같아. 약간. 그렇게 화장실 가는 것조차가 너무 힘드니까 갔다 오는 과정이 그냥 방 안에 화장실이 있는데 한 20분 정도가 걸리는데 그냥 슬픈 생각을 안 해도 그냥 몸이 아프고 끙끙대면서 화장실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그냥 너무 불쌍했어요. 제 자신. 불쌍하고 그때 너무 힘들고 아무튼 그랬다. 눈물의 화장실 다녀오기. 제가 그 골반이 다른 곳까지 더 부러졌었으면 이제 방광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모두 방광지원 될 뻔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뼈가 잘 버텨줘가지고 방광지원이 되진 않았고요. 제가 수술도 안 하고 그러니까 다른 병원으로 옮기게 됐는데 구급차를 타고 다른 병원으로 옮긴데 아, 너무 행복한 거예요, 진짜로. 그 구급차를 타고 그 찬바람 맞고 그 바깥 보면서 이렇게 드라이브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은 거예요. 움직이는 약간 침대 같은 거에 실려가지고 그 병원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제가 그 인도 사람들 지나다니는데 갑자기 이렇게 누워있게 된 거예요. 심지어 바퀴 달린 침대니까 바퀴가 달려가지고 갑자기 막 이렇게 넘어지는 거 아니겠지? 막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것도 약간 무서웠고 사람들이 지나다니잖아요. 아, 저를 진짜 불쌍한 눈으로 쳐다보는 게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약간 병원이 너무 집 같고 좋은 거예요. 근데 창문이 없었어요. 창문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 진짜 입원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바깥 공기를 그래서 쐴 수가 없었어요. 6주 동안 머리를 5주 동안 안 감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냥 숨 쉬는데 머리 냄새가 들어와요. 머리 냄새.
아니 여러분 이거 더럽긴 하지만 진짜 진지한 얘기예요. 아니, 진지하게. 그리고 제가 언제 한 번은 발을 언제 그냥 한번 보게 됐어요. 근데 진짜로 몇 년 동안 고단한 일을 엄청 하고 온 할머니 발같이 된 거예요. 나 애기 발인데, 나 아직 애긴데, 나 19살인데 그냥 안 그래도 다 너무 힘든데 발도 그렇게 되니까 그냥 너무 속상한 거예요. 이제 별로 울지 않죠. 강해진 여자이기 때문에. 제가 노래를 못 부르는데 계속 불러요. 시도 때도 없이 그냥 계속 흥얼거리고 있고 아무튼 그렇단 말이에요. 노래를 불러야 되겠는 거예요. <laughs> 근데 크게 부를 수가 없잖아요. 그 병원이 약간 좀 작은 병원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다 닫고서 노래를 진짜 작게 불렀거든요. 한 이틀 정도는 부른 것 같아요, 노래를. 그런 식으로. 근데 간호사 선생님이 잠깐 들어오신 거예요. 잠깐 들어오셨는데 그때도 약간 흥을 주체하지 못하고 제가 막 이렇게 <laughs> 흥얼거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잠깐 으악! 제가 흥얼거리니까 아, 노랫소리가 여기서 나는 거였구나 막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밖에까지 너무 시끄러웠나? 부르지 말라고 하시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해서 아, 그게 들리는구나 약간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막 아, 근데 잘 불러요. 아, 잘 부르던데? 막 자꾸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말하고 나가신 거예요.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너무 민망하다. 너무 <laughs> 내 노래하는 걸 들으셨구나. 그래가지고 아, 노래 부르지 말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 이후로는 노래를 안 불렀어요. 6주차에 제가 걷기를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걸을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워커를 잡고서 제가 있는 병실은 4층이었고 옥상은 7층이었어요. 7층. 그래서 옥상에 올라왔어요. 옥상에 올라와서 노래를 불렀어요. 옥상이니까, 밖이니까, 뚫려있으니까 엄청 크게 불렀단 말이죠. 막. 제가 그냥 노래 부르고 싶은 거 마음껏 부르고서 밑으로 이제 다시 4층으로 내려왔는데 다른 간호사 선생님, 그때랑 다른 간호사 선생님이 지원아, 너 소리 지르는 거 우리 다 들었다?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그 7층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4층에 들릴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 옥상에 실외기 소리도 엄청 크게 나고 4층에도 막 창문이라는 게 그냥 그 엘리베이터로 나갔을 때 창문이 그냥 쪽 작게 있는 정도지. 그렇거든요? 근데 제가 노래 부르는 걸 들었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약간. 근데 당연히 노래 부르는 걸 완전 막 들지는 못하셨겠죠. 그래서 노래 불렀다고는 못하고 그냥 소리 지른 걸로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게 나은 것 같죠? 이제 걸어서 옥상도 갈 수 있으니까 숨통이 너무 트였어요. 진짜로 그 바깥에 6주 만에 나와가지고 그 바깥 공기를 쐬면서 막 지나가는 차도 보고 진짜 사람도 걸어다니고 막 진짜 막 하늘도 보고 막 바람도 쐬고 이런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심지어 저는 눈 펑펑 내릴 때 사고 당해가지고 왔는데 막 그냥 그새 봄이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기분이. 그래서 이제 병원 생활이 좀 나아지기 시작했죠. 근데 나아지는데 이제 그냥 너무 지겨운 거예요. 이제 거의 2달 있으니까 얼마나 지겨워요. 근데 이제 그 다른 유튜브 영상 병원에서 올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3주를 더 입원하게 됐어요. 이제 그때부터가 또 너무 힘들었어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예. 전에 한 5주 됐을 때 처음으로 샤워를 했어요. 근데 샤워를 저 혼자 못해요. 그래가지고 그때 엄마가 씻겨줬거든요. 이렇게 다 씻겨줬어요. 근데 샤워라는 것도 너무 오랜만에 하고 그 열기가 막 이렇게 차니까 제가 그때 너무 막 속이 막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약간 거의 다 씻었을 때쯤 진짜 그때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갑자기 눈 뜨니까 지원아 뒤에 앉아, 뒤에 앉아도 돼요. 뒤에 휠체어 있어요. 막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제가 정신을 잠깐 잃은 거예요. 뒤에 앉고서 그 저 빤스바람으로 <laughs> 그 팬티만 입고 심지어 약간 색깔을 말하는 건 조금 그런가? 위에는 다행히 잠옷을 입었어요. 그렇게 입고서 여기 뭐 덮어줬을 거예요. 그래서 덮고서 제 병실로 옮겨갔죠. 제가 그리고 테무에서 속눈썹을 샀거든요. 속눈썹을 너무 붙여보고 싶어가지고 우와. 아, 겁나 안 붙여지네요. 요거 붙인 거거든요. 좋아요. 은근 잘 붙이는 것 같아요. 제가 병원에 그렇게 2달 3주를 있으니까 겨드랑이 털이 얼마나 많이 자랐겠어요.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겨드랑이 털이 얼마나 자랐을지. 근데 제가 애초에 털이 머리카락도 보면 아시겠지만 털복숭이 스타일이 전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겨드랑이 털이 많이 안 자라더라고요. 많이 안 자라고 양도 많이 없어요. 아, 너무 TMI인가? 조금 그런가? 이 속눈썹에 한 2.5배 정도? 그 정도밖에 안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웠어요. 좀 진짜 길러보고 싶었는데. 네, 거기 병원이 약간 그 교통사고 환자들이 오는데 솔직히 진짜 오래는 안 계세요. 그래서 제가 그 병원에 약간 고인물이었거든요. 후훗. 아, 후훗이 아니야 이거는. 아무튼 근데 이제 저랑 같은 동지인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심지어 저랑 같은 날 사고가 나신 거예요. 근데 그 휠체어를 타고 다니시거든요. 걷지를 못하세요. 왜냐면은 할머니세요, 할머니. 저는 퇴원하는데 그 할머니는 아직 그래도 한참 더 계셔야 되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뭔가 너무 그런 거예요. 저 막 오늘 퇴원한다 이렇게 막 할머니 막 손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 잡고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할머니가 막 손녀딸 같다면서 막 말하시는데 눈물이 고이시는 거예요. 아 그냥 그걸 보는 순간 그걸 보자마자 눈물이 막 이렇게 막 고였는데 나는 퇴원하는데 뭔가 거기서 약간 눈물이 흐르기는 조금 그랬어요. 아무튼 그래서 진짜 엄청나게 참고서 그러고서 집에 갔습니다. 할머니는 아직도 계시겠죠? 아 근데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진짜로. 아무튼 그러고서 이제 집에 드디어 와가지고 그때 벚꽃이 한창 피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벚꽃을 못 볼 줄 알았어요. 막 병원에서 뉴스를 보는데 뭐 오늘이 마지막 벚꽃입니다. 뭐 내일이면 비가 옵니다. 막 이렇게 TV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퇴원하자마자 제 벚꽃을 보러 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아무튼 그때 진짜 화장을 세상에서 제일로 못하고 나가가지고 벚꽃을 봤어요. 그래서 사진도 찍었어요. 벚꽃이랑. 샤워를 했는데 씻고 나서 그 속옷을 입는데도 와 속옷이 너무 작은 거예요. 왜냐면은 병원에서는 위에 거는 안 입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위에 거를 입었는데 와 이렇게 불편하다고? 왜냐면 저는 애초에 없어가지고 아예 없진 않아요. 아니 그냥 작아 그냥 미니 해가지고 위에 속옷에 대한 그 불편함을 그냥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와 진짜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냥 너무 살이 쪄가지고 여기가 너무 너무 찡기고 근데 여기 안으로 등을 긁고 싶은데 아니 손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하, 오늘 너무 많은 걸 말한다. 이렇게까지는 조금 그렇긴 해요. 와 전신 거울을 보는데 그냥 진짜 돼지 한 마리가.
봉지 따뚜. 엄청 큰 숫자는 아니지만 뭔가 되게 감사하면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친구가 연락을 안 보는 거예요. 아직 헉? 2시 54분? 2시 54분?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갔지? 아닌데. 나 공부해야 되는데. 아니 아무튼 친구가 연락을 안 보는 거예요. 근데 약간 요즘에 계속 쭉 안 보는 것 같아가지고 다른 친구랑 저랑 막 엄청 걱정하고서, 왜냐면 걔가 막 자기 사후세계가 궁금하다면서 막 자꾸 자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막 그랬는데 아무튼 막 자기 지금 자기 죽을 수 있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자살의 징조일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자살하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무튼 그래서 연락을 안 보는 거예요, 방금 계속 쭉. 근데 춤 연습 중이었대요. 끝. 그래도 오늘은 조금 잘한 것 같아요. 안녕.